돌싱글즈 시즌 오 첫 화가 지난 목요일 방영되었는데요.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지난 시즌 사보다는 더 재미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화제몰이를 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 지나면 관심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네요. 어느 커뮤니티 사이트에는 여성 출연자인 백수진의 직업을 폭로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백수진은 칠곡 칠 급 공무원이라고 하는데요. 칠 급 승진 명단에 백수진의 이름이 있다고 합니다. 수진이 직업 칠곡 칠 급 승진 명단에 백수진 있더라. 동명이인일 수 있지만 왠지 느낌이 공무원 같더라고 자연미인일 것 같긴 한데 스타일링 어쩔. 칠곡 원장쌤 나빴어라고 밝혔는데요. 방송을 본 네티즌들 반응을 살펴보면 칠곡 티저에 많이 나오던데? 인기 있으려나? 백수진 아일린 민주 닮은 듯. 백수진 구십 년대생 맞아? 스타일링도 나이 들어 보이는데 얼굴 자체도 노안이라 절대 구십 년대생으로 안 보이고 사십 대 초반으로 보임. 백수진 씨는 북한 출신 같으다 칠곡? 사십 대 같은데 제일 연상일 듯. 백수진은 너무 들어 보이는 인상이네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한편 백수진은 여성 출연자들과 대화 도중 자신의 이상형을 밝혀 화제였는데요. 아이돌을 좋아하지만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이 자신의 현실적인 이상형이라고 말했었죠. 아무래도 결혼은 현실이다 보니 경제적인 면까지 생각을 안 해볼 수 없겠죠.